자 오늘 배울 작품은 Wings to Fly 라인댄스입니다. 32 c o u n for 레벨은 압솔루트 비기너. 자노태그 노리 스타트입니다. 자 그러면 섹션 앞부터 뒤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 오른발 w a 왼발 w a 오른발 w a 왼발 kick w i t 다시 왼발부터 back, back, 뒤에서 p u 투원투 쓰리 포 파이브 6 7 8 섹션 2는 오른쪽 대각선으로 오른발 보도로 대각선으로 스텝 터치. 다시 사이드로 왼발 사이드 두개로 터치. 이번에는 오른쪽 대각선으로 오른발 백두개로 터치. 다시 왼발 사이드로 놓고 두개로 터치. 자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스자 섹션 쓰리 인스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터치 다시 왼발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오른 브러쉬 자 방향을 돌지 않고 합니다 자 카운트 원, 투, 쓰리, 포, 파이브, 식스, 세븐, 에잇 자 섹션 포 오른발 락킹 체어포드락리커버맨발리커버자 오른발을 포드로 힐힐 터치를 한 다음에 드락 자 이렇게 밀으시면서 체중을 옮기시면 됩니다 왼쪽 4분의 1로 왼발 힐 터치 드락 자 카운트 원1 2 3 4 5 6 7 8자 그러면 풀 카운트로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 포드로 나갈 때 두 손을 양손을 위로 올려서 내리시면 됩니다. 자, 카운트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자, 두 번째 월 1 2 3 4자세 번째 1 2 3 4 5 6 4, 2, 3, 4, 5, 6, 7, 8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